최후의 1인에 도전하라!
1월 29일 8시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A3 스틸 얼라이브가 대회가 열린답니다.
아프리카tv 인기 BJ 30명이 도전하는 슈퍼 배틀로얄입니다.
1월 29일 저녁 8시 아프리카TV에서
모든 모습이 전해질 예정이니까 꼭 보러 와주시고요.
본방사수
최후의 1인이 누구일지 본방사수하세요.
놓치지 않으실 거죠?
A3 스틸 얼라이브가 지금 사전 등록 중이라고 하니까
빨리 사전 예약하시고 푸짐한 혜택들 많이 받아가세요.
2020년 넷마블 최고 기대작 A3 Still Alive 최후의 1인에 도전하라. 유명 BJ 30인과 함께하는 A3 BJ 슈퍼 배틀로얄. 아프리카 TV에서 최후의 1인을 확인하세요.
여신의 가호가 사라진 세상, 종말이 내려왔다. 끝없는 파괴와 죽음, 엄습하는 혼돈. 하지만 희망은 남아있었다. 바로 여신을 재림시킬 기원의 성배. 여정 끝에 성배가 잠든 태초의 산에 다다랐다. 이제 그대들은 나와 함께 세상을 구하리라. 마법사는 링을 사용해 강력한 폭딜이 가능합니다. 시전 시간이 긴 한방 마법과 충전할수록 강해지는 차징 스킬을 통하여 적들을 한 번에 처리하는 강력한 마법 원거리 공격 캐릭터입니다.
암살자는 단도를 사용하며 민첩한 움직임을 지녔습니다. 순식간에 적에게 파고들어 치명적인 연속 공격을 쏟아붓고 적들의 공격은 회피 스킬로 흘려버리는 물리 근접 공격 캐릭터입니다. 수호기사는 망치와 방패를 사용하며 높은 방어력을 지녔습니다. 신성한 힘을 지닌 망치를 사용해 전장의 적들을 박살내고 두터운 방패로 적의 공격을 막아내는 마법 근접 공격 캐릭터입니다. 궁수는 활을 사용하며 속도감 있는 전투를 이끕니다. 다양한 덫을 설치해 적들의 발을 묶고 빠른 사격과 민첩한 몸놀림으로 적들을 처치하는 원거리 공격 캐릭터입니다. 광전사는 도끼를 사용하며 높은 공격력을 지녔습니다. 거대한 도끼로 적들을 산산조각으로 분쇄하고 저주받은 힘으로 자신의 방어를 낮추어 더 강력한 공격을 퍼붓는 물리 근접 공격 캐릭터입니다. 공격형 소울링커는 강력한 데미지로 전장의 전황을 뒤집는 파트너입니다. 공격 대상에게 광역 딜과 CC기를 발동시켜 짧은 시간 내 효율적인 몬스터 사냥을 이끕니다. 방어형 소울링커는 높은 방어력에 생존에 유리한 파트너입니다. 도발과 풀링을 통해 몬스터가 캐릭터를 공격하는 것을 방해하고 빙의를 통해 캐릭터 능력을 강화시켜 생존력을 극대화합니다. 지원형 소울링커는 다양한 스킬로 캐릭터를 지원하는 안정적인 파트너입니다. 강력한 힐을 통해 체력을 회복시키고 버프와 쉴드, 그리고 저주를 이용한 디버프 등을 통해 안정적인 전투를 할 수 있도록 도웁니다.
모바일 최초 배틀로얄 MMORPG A3 스틸 얼라이브. 배틀로얄은 어둠 속에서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자가 승리하는 생존 배틀입니다. 치열한 전장 속에서 끝까지 살아남아 최후의 왕좌를 차지하세요. 소울링커는 강력한 협동 스킬을 가진 영혼의 파트너입니다. 공격, 방어, 지원형의 각 소울링커와 전략적 협동 플레이로 전장을 승리로 이끄세요. 암흑 출몰은 붉은 달이 뜨는 순간 펼쳐지는 free PK입니다. 필드 위 모두가 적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오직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 세계. A3 스틸 얼라이브.
암흑 출몰은 붉은 달이 뜨는 순간 펼쳐지는 free PK입니다. 붉은 달이 뜨면 평화는 사라지고 암흑에 물든 모든 생명은 광폭화되어 서로를 공격할 것입니다. 내 곁의 동료가 순식간에 이성을 잃고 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암흑에 휩싸인 세상에서 유저는 살아남아야 합니다. 암흑에 물들어 이성을 잃은 사람들과 이에 맞서 살아남기 위한 치열한 전투를 펼치게 됩니다. 30인 배틀로얄은 최후의 승자를 가리는 서바이벌 전투입니다. 총 4개의 섹터를 통과하며 끝까지 살아남아 승리하는 것이 유일한 목표입니다. 어둠 속 발자국 표시와 소리에 집중해 주변 플레이어의 위치를 파악하고 타 플레이어들과 몬스터들을 처치하며 캐릭터를 성장시키세요. 이니스의 등불을 점령하면 넓은 시야 확보와 체력 회복이 가능합니다. 미니맵에 표시되는 보급 상자를 파밍해 최상위 레전드 아이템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3인 팀전에서 팀원 간 협동과 새로운 무기 조합으로 차별화된 재미를 느껴보세요.
당신만의 전략적 플레이로 치열한 배틀로얄 속 최후의 승리를 차지하세요.
모바일 최초 배틀로얄 MMORPG A3 스틸 얼라이브의 개발 총괄을 맡고 있는 홍광민입니다. A3 스틸 얼라이브는 모바일 최초의 배틀로얄 MMORPG입니다. 배틀로얄 MMORPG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을 텐데요. A3 스틸 얼라이브는 타 게임과는 다르게 차별화된 재미를 줄 수 있는 MMORPG를 만들어 보자는 목표로 시작하였습니다. 그 결과 협동의 재미보다는 경쟁의 재미를 줄 수 있는 데 초점을 맞추었고, 전투가 두렵지 않은 용기 있는 사람들을 위한 MMORPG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모두가 평등한 상태에서 전략과 컨트롤만으로 승부하는 30일 배틀로얄과 밤이 오면 시작되는 전지역 free PK 암흑 출몰입니다. 또 이를 통해 획득한 용병을 통해 차별화된 전투도 즐길 수 있습니다. 30인 배틀로얄은 그 자체로 완성도를 갖춘 하나의 콘텐츠입니다. 사실 배틀로얄이라는 형식보다는 실시간으로 다른 이용자와 전략과 컨트롤로 공정하게 대결할 수 있는 고도화된 컨텐츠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30인 배틀로얄은 모든 이용자가 완전히 공정한 환경에서 경쟁을 펼치는 모드로서 시즌별 ladder제 형태로 진행되어 정말 잘하는 이용자가 돋보이는 컨텐츠입니다. 30인 배틀로얄에 입장하면 우선 무기를 선택하게 되며 무기를 성장시키고 무기별 고유 스킬을 전략적으로 선택하여 전투를 합니다. 물론 MMORPG에서의 캐릭터의 성장이 이 모드에는 반영되지 않으며 직업별 능력치도 동일합니다. 전장은 총 4개의 섹터로 구성되어 있고 시간에 따라 하위 섹터가 닫히고 상위 섹터가 열리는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어떤 스킬을 찍고 성장시켰는지, 어떤 방어구를 착용했는지, 조작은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 언제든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는 묘미가 있습니다. A3 스틸 얼라이브의 세계에서는 밤이 오면 모든 필드의 몬스터는 물론이고 이용자와 NPC까지 모두 광폭화하여 나 외의 모두는 적이 되는 혼돈의 세상이 시작됩니다. 파티도 소용없습니다. 오로지 믿을 수 있는 건 자기 자신뿐. 이런 광란의 밤에서 살아남기 위해 몬스터와 다른 이용자를 처치해야 합니다. 이 또한 MMORPG에서는 최초일 것 같은데요. 내가 피해를 줄 때마다 포인트를 상대방으로부터 빼앗고 반대로 내가 피해를 입을 때마다 대상에게 포인트를 빼앗깁니다. 지루한 숙제와 파밍 중에 틈틈이 짧지만 짜릿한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A3 스틸 얼라이브에서 용병은 30인 배틀 로얄과 암흑 출몰을 제외한 모든 컨텐츠에서 이용자와 함께 전투를 하는 정신적인 동반자입니다. 콘텐츠, 클래스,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용병을 사용하면 전투 효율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용병과 함께 사용하는 협동 스킬은 캐릭터와 상호작용하는 강력한 필살기로 잘 활용하면 전투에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또한 각각의 용병은 이용자의 플레이 패턴을 파악하고 학습해 움직이는 AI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용자분들도 저희 용병을 통해 다른 모바일 MMORPG와는 차별된 재미있는 경험을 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존하는 그 어떤 모바일 MMORPG보다도 멋지고 재미있는 게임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무슨 일이고? 스바 스바 습 스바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 한방 좀 불라.